승강식 피난기 및 하향식 피난기구용 내림식 사다리에 대한 기준입니다. 얘는 이론 문제도 좀 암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양이 많긴 한데 여기서 이제 골라서 기억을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승강식 피난기 및 하향식 피난기구용 내림 사다리는 설치 경로가 설치층에서 피난층까지 연계될 수 있는 구조를 해라. 그러니까 해당 층에서 어디까지? 피난층까지 다 쭉 연결이 돼 있어야 된다. 다만 건축물의 구조 및 설치 여건상 불가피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자, 대피실의 면적은 2제곱미터 2세대 이상일 경우에는 3제곱미터 이상으로 하고, 하강부, 개구부의 규격은 직경 몇 센치? 60cm 이상이어야 된다. 다만 외기가 개방된 장소에는 그렇지 않다. 하강구 내측에는 기구의 연결 금속구 등이 없어야 하며 전개된 피난기구는 하강식 수평 투영 면적 공간 내의 범위를 침범하지 않는 구조여야 한다. 다만 직경 60cm 크기의 범위를 벗어난 경우에는 직하층 바닥면으로부터 높이 50cm 이하의 범위는 제외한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이 면적에서 그걸 제외한다는 얘기예요. 대피실의 출입문은 60분 플러스 방화문 또는 60분 방화문을 설치하고 피난 방향에서 식별할 수 있는 위치에 대피실 표지판을 부착해야 된다. 그 다음에 착지면과 하강구는 상호 수평거리 몇 센치? 15cm 이상을 간격을 줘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상층이고요. 이게 하층이에요. 그럼 여기서 피난기구가 열려서 내려오겠죠? 지그재그로 하면 안 된다니까 이동을 해서 여기 뚜껑이 또 있어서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 거리가 몇 센치? 15cm 이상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뭐하고 똑같아요? 우리 피난기구 기본 설치 기준에 뭐? 동일 직선상에 설치하지 말아라. 그래서 그걸 얼마? 15cm 이상 간격을 줘야 된다. 그 다음에 대피실에는 비상조명 등을 설치해라. 대피실에는 층의 위치 표시와 피난기구 사용설명서 및 주의사항 표지판을 부착해라. 그 다음에 대피실 출입문이 개방되거나 피난기구 작동 시 해당 층 및 직하층 거실에 설치된 표시등 및 경보장치가 작동되고 감시지역안에는 피난기구의 작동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용 시 기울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설치해야 되고요. 승강식 피난기는 한국소방산업기술원 또는 법 제46조 제1항에 따라 성능시험 기관으로 지정받은 기관에서 그 성능을 검증받은 것으로 설치해야 된다. 얘는 이거죠. 이 문제가 나오면 이론 문제로 해서 뭐 3가지, 5가지를 쓰시오. 또는 어떤 식으로 나온다? 가로놓기로. 그럼 여기서 쭉 보면 가로놓기로 낼 수 있는 말이 대부분 숫자니까 이 정도겠죠. 그 다음에 피난처까지 연계해야 된다. 그 다음에 수평 투영 면적 공간. 그 다음에 단설 규정에서 이 부분, 직경, 높이에 대한 부분. 방화문 종류 2가지 표지해야 된다는 거. 자, 여기서 주의할 게 이거죠. 표지판이에요. 표지가 아니라. 대부분 다 표지를 설치하라고 돼 있었잖아요, 이때까지. 근데 여기는 표지판입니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수평거리 얼마예요? 수평거리 15cm. 비상조명 등 설치해야 된다. 여기도 마찬가지 표지판을 부착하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표시등 경보장치. 요 정도가 이제 가로놓기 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